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평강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은 역대하 20장 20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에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들이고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밧을 선두로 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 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여호사밧 왕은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왕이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고 적군을 이길 능력이 충분함에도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군사적으로 굉장히 강대한 나라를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여호사밧 당시 유다 주변 나라들은 유다를 두려워하는 상황이었죠.
사실상 역사적으로 보면 블레셋과 아라비아로부터 조공을 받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전 국토를 요새화했고 곳곳에 국고성을 쌓아서 그 군량미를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전쟁을 나갈 수 있는 용사가 한 100만 명 정도 되었습니다. 그런 이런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여호사밧이었지만 전쟁을 치르는 데 있어서는 자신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등장하는 여호사밧의 삶을 통해서 성도의 방향성에, 삶의 방향성에 대해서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승리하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압 연합군이 남유다를 침략했을 때에 그 유다 왕 여호사밧은 이제 백성들을 그 드고아 그 들로 모이게 했습니다. 이 드고아는 예루살렘으로부터 남쪽으로 한 16km 떨어진 산지인데요. 그곳에 백성들을 불러 모아놓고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여호사밧의 이 말씀에서 우리는 승리의 키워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유다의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의 말씀을 주셨고 그것을 믿었을 때에 약속대로 승리를 얻을 수 있었던 겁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그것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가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구약시대에 보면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지만 그건 좀 정말 드문 일입니다. 율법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주셨고 또 다른 말씀을 하실 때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여호사밧이 이 선지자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신뢰했습니다. 그런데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호사밧은 어떤 왕입니까? 군사력으로나 경제력으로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만하지 않고 선지자의 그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 기울이고 받아들였습니다. 만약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았다면 유다에게 있어서는 승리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이 선지자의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했기 때문에 그 말씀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승리하는 비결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것이야말로 승리의 열쇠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모압 연합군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시고 온 천하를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눈동자같이 지키시기에 성도에게 있어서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면 결코 패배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도자 되시고 우리의 승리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있는데 그것은 먼저 감사와 찬양이 우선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한 여호사밧은 모압 연합군과 전투를 하게 되는데 이건 전술적인 상식에는 굉장히 벗어나는 그런 전략을 펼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부대를 이동할 때에 먼저 척후병을 먼저 보내서 적군의 규모와 그 공격 방향을 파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군대 앞에 척후병을 내세우지 않고 거룩한 예복을 입은 찬양대를 앞세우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면서 찬양대가 큰 소리로 하나님 찬양하는 거죠. 여호와께 감사하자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라고 찬양하면서 증언합니다. 당시는 전쟁 상황이었습니다. 평안한 상황에서 예배를 맡은 찬양대가 전쟁에서 군대 앞에서 찬양하는 모습입니다. 이 찬양대는 아무런 전투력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군대 호위를 받는 것도 아닙니다. 군대 앞에서 하나님 찬양합니다. 전술적인 행동과는 전혀 반대되는 행동이죠. 전술적인 행군은 발소리를 최대한 적게 내서 상대방의 그 위치를 모르게 이동하는 것을 전술적 행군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위치를 알리기라도 하듯 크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군사적으로 형편없는 모습이지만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본문 앞에 여호사밧에게 백성들이 대열을 지어 적을 향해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오히려 여호사밧은 찬양대까지 구성해서 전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통한 감사와 찬양, 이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찬송이 시작되었을 때 정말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모압 연합군이 서로 싸우기 시작한 거죠. 결국 유다를 공격하러 온 군대들이 다 전멸하고 말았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망대를 통해서 상대방을 봤는데 전부 다 시체들밖에 없었죠. 백성들이 가서 적군의 전리품을 얻으러 오는데 한 3일 동안 걸렸다라고 말합니다. 전리품이 너무나도 많았던 거죠. 전쟁은 정말 어이없게 끝이 났습니다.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때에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을 돌릴 때에 우리 삶의 절망과 사망의 골짜기가 축복과 기쁨의 골짜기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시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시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삶으로 시작하며 우리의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역사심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이 전쟁에서 여호사밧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찬양으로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죠. 그 결과 어떻습니까? 이방 나라들이 여호사밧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역사심들을 목도했고 그대로 전하고자 했던 이 믿음의 행동들이 있었습니다. 이방 나라의 예상으로는 유다가 이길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멸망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그 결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멸망한 것은 모압 연합군이었죠. 더욱이 유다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이 전쟁에서 승리하기만 했습니다. 이방인들은 유다 나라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들이 손을 대지 않고 대적을 간단히 물리쳤다. 이 사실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는 도무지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방 모든 나라는 유다의 승리의 소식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심 그대로 드러난 순간이죠. 하나님의 역사심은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게 되고 평강을 누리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전쟁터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모든 승리가 하나님의 인한 것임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승리 자체에 집중해서 하나님의 역사심을 잊은 것이 아니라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심을 드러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심은 여러분의 삶의 평강으로 찾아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의 평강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평강을 누리는 삶은 결코 나의 힘으로 이룰 수 없습니다. 에베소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믿음의 방패로 또는 성령의 검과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담대하게 나갈 때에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평강은 하나님의 역사심을 드러내는 삶임을 기억하시면서 참된 평강을 누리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에게 큰 위기가 찾아왔을 때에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신뢰하고 의지함으로써 유다는 승리를 맛보게 됩니다. 실제로 큰 전투를 치르지 않고 그냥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유다를 대신하여 싸워주신 결과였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해결하려고 한다면 우리의 문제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의 문제는 우리의 문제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 결과 우리의 놀라운 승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 전부를 하나님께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시작을 감사와 찬양으로 시작하고 마치는 그날까지 찬양으로 끝맺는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다스리시고 지켜주심으로써 참된 평강 가운데 누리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과 어떤 처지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우리의 삶의 시작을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그날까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으로 끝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